이회장 왔다. 이회장.
예장 찍어줄게. 들어와, 들어와.
이회장 말고 이회장.
이회장.
돌아라. 얼굴 돌아라.
이회장 딸기.
그렇지.
다이. 얼굴 돌아라. 스트라이퍼 찍어봐. 우리 6시 쪽으로 오세요. 6시 쪽. 6시 쪽 헌터 찍어봐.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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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헌터. 오케이. 헌터 계속 찍어봐. 자, 헌터 스턴. 끝까지 다이. 자, 율지. 아, 우리 편이지. 디아블로. 자, 돌리고. 퐁듀. 퐁듀 찍어봐. 퐁듀. 이거 어택 잘해야 돼. 이거 우리 찍히는 것 같거든 지금. 자, 아크레이나 보자. 6시. 6시로 내려와봐. 아크레이나. 아크레이나. 아크 찍어주고 계속. 율지문도 컨트롤 잘해야 돼. 아까 나 맞더라. 자, 날랐고 길마구. 자, 올라갈 거야. 길마구. 자, 뒤에 보자. 율지문도 왜 자꾸 뜨지? 이 자꾸 내 이게 타켓에 또 이게 컨트롤 잘하셈. 자, 디아블로 보고 들어가자. 쭉 들어와. 쭉. 자, 쭉 들어와. 디아블로 공겼다. 보내자. 스턴. 디아블로 찍어봐. 디아블로 구석에 날려. 그렇지, 간다. 좀만 더 날랐고. 퐁듀 12시 쪽. 자, 왼쪽 보자. 갱바리. 갱바리 봐봐. 왼쪽 갱바리. 갱바리 스턴. 갱바리. 이 사람 돈 존나 많이 쓰는 사람임. 좁히면 돈 쓸 거임. 갱바리. 자, 퐁듀로 돌리자. 12시. 12시. 자, 12시. 퐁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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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앞에. 보스 앞에. 자, 보스 앞에 다이. 자, 장다. 장다 보자. 장다. 자, 하나씩 날릴게요. 이제 다 날랐어. 장다. 장다. 자, 장다 찍어주고. 자, 장다 12시. 자, 버리고 스트라이퍼. 스트라이퍼 보자. 보스 중앙 스트라이퍼. 스트라이퍼 찍어봐. 자, 스트라이퍼 계속 찍어. 공겼다. 계속 찍어봐. 6시 쪽, 6시로 내려와 전부 다. 자, 6시 찍어봐. 모델 돌린다. 왼쪽 모델. 스턴 다시 빠졌다. 모델. 자, 왼쪽 보자. 기둥 앞에 모델, 모델, 모델 찍어봐. 모델 계속. 자, 선 들어갔다. 선 들어갔다. 찍어봐. 그렇지. 다이. 이크. 자, 이크. 6시 이크. 이크 봐주고.
나이스 나이스.
계속 이크. 자, 좋습니다. 이크. 자, 기둥 아래에 있어. 기둥 아래 스턴 들어갔다. 이크 찍어봐.
확인.
자, 이크. 자, 네케 걸었어. 자, 이크. 이크. 자, 이크. 자, 그 다음에 2단계 파이터. 자, 2단계 파이터.
아이긴.
자, 개용입니다. 안 넘어가요. 그 다음 스트라이퍼 볼 거야. 자, 나이스.
나이스.
스트라이퍼고 가자. 6시 쪽으로 우리 자리 잡아. 6시 스트. 자, 스트. 자, 스트. 자, 스트 계속. 이거 어택만 잘해줘. 이거 타켓 계속 뜨거든.
나이스. 넘어가겠다.
스트 스턴. 자, 간다. 간다. 다이. 나이스.
그렇지.
헌터 보자. 자, 갱바리 보자. 갱바리. 6시 갱바리. 갱바리 다음 장다 볼 거야. 갱바리 스턴. 갱바리 찍어봐. 갱바리. 갱바리. 계속 찍어봐.
찍었다.
갱바리 날랐고.
그렇지.
자, 보자. 왼쪽 헌터. 헌터.
헌터 계속 찍어봐. 자, 빠지고 뒤로 보자. 디아블로 보고 올라간다. 12시 쪽 장다. 장다. 장다 go. 장다. 장다 찍어봐.
확인.
장다. 자, 6시 쪽. 자, 장다. 그 다음 헌터 볼 거야. 장다. 날랐고 헌터. 헌터 go. 헌터. 헌터. 야따, 우리 공수 좋아. 이크. 자, 이크 왼쪽 보자. 이크까지 다 날릴게. 이크 스턴.
확인.
이크 스턴.
나이스 턴 들어갔다.
이크 다음 디아블로 본다.
가자!
Die.
그렇지!
Nice. 자, 디아블로 go. 좋습니다. 내 캐릭 완전 개용이고. 자, 날랐고 다 날랐어. 길마구. <laughs> 야, 우리 세노?
야, 졸라 세다, 야. 점사 지대로인데.
자, 중립 먹으세요. 자, 오케이. 다 날렸고 우리 왼쪽으로 나가자. 자, 밖으로 나갈 거야.
그렇지, 우리 막자, 그냥. 먹으라고 하고.
중립 먹어 이거. 서버 보탄입니다. 중립 먹어. 우리 내려갈게. 애들 잡을게. 자, 가자.
내려가자, 디아블로.
디아블로 보고 들어가자. 디아블로 스턴. 수담, 수담, 수담 찍어봐. 수담 날랐고. 자, 여기까지. 앞에 이 누구냐. 자, 빠지고 우리 보쪽으로 갑시다.
좋아요. 뒤에 갱바리.
갱바리 go. 갱바리, 갱바리 go. Stun. 바로 넣었어.
나이스!
걸렸어. 그렇지.
간다!
가자, 가자, 가자. 날랐고 die.
나이스!
자, 올라가자. 아, 이거 그거네. 그거 쓰지마 형들. 공수분들 레인보우 샷 쓰지마봐. 타켓에 계속 찍히거든.
나 강역 안 써.
강력 쓰지 마봐. 자, 보스 쪽으로. 자, 여기 막아줄게요.
이거 공대 좀 만들어, 공대 좀.
에, 중립 먹으세요. 자, 12시 봐야 돼.
저요,
헌터 보자. 헌터 보스 바로 위에 12시. 자, 선 들어갔어. 오케이. 자, 선 들어왔어. 자, 보자.
나이,
구조에 공격했다. 어버리, 어버리. 자, 선 간다.
자, 헌터.
스턴. 그렇지, 들어갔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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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그렇지! 잘 가래!
잘 가라. Die. 자, 모텔.
그렇지!
모텔 보자. 왼쪽. 오락이 되겠는겨. 자, 다 날렸고. 자, 퐁두 12시. 12시죠. 퐁두. 퐁두 스턴 들어갔다. 12시. 12시 퐁두.
보고 있어.
퐁두.
나이스!
Die. Nice. Slow steal. <laughs> 야따, 우리 형들 세이. 자, 보스틸.
이거 공대 진도 있나?
이제 들어올 거야. 왼쪽 보자. 대보동 이회장 보고 나와. 대머리, 대머리 위회장. 대머리 위회장 찍어봐. 자, 붙어.
오케이, 확인.
자, 쭉 들어와.
도망가다, 도망가.
오케이. 2단계 파이터 하나씩 넘기자. 가까운 거부터. 그 다음 이크 볼 거야. 2단계 파이터. 파이터 찍어봐. 파이터 찍어봐. 파이터 계속. 자, 그 다음에 2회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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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회장 찍어봐. 2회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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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장 칼, 2장 칼.
확인.
칼 다 버틸게.
살짝 빼야 돼.
2장 칼. 계속 칼. 계속 칼 넘어갔어.
갖고.
길마구 go. 자, 가자. 앞으로 붙어서. 자, 스트라이퍼. 스트라이퍼 보자. 나 테레타 다시 올게. 다시 올게. 찍는 것만 불러줘. 나 피 좀 채울게.
자, 2회장 왔다, 2회장.
예장 찍어줄게. 들어와, 들어와.
이회장만 말고 이회장만.
2회장.
돌아라. 얼굴 돌아라.
이회장 딸기.
그렇지!
Die. 얼굴 돌아라. 스트라이퍼 찍어봐. 스트, 스트, 스트 찍어봐.
스나이퍼.
레키 던져줄게. 나 다시 온다. 나오면 파이터 스킬 팔아버린 다음에 몬냥이 사게 만들고 감아가지고 그걸로 혈원들 다이아 주면 돼. <laughs> 야, 몬냥아 전화해갖고 야 무조건 사라. 이거 존나 좋은 거다 임마. 공포 걸린다 임마 이러면서. 야 5만 다이아 밖에 싸게.
네, 모델들은 컷.
우리가 먹었나?
컷.
뭐 많이 나왔다.
우리가 먹었다.
뭐 나왔다.
우리가 먹었다.
우리가 먹었다.
우리가 먹고 치운 애가.
뭐 주웠다.
어? 저 공수가 아니에요? 치운.
모르겠다. 막 주웠는데. 근데 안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나도 몰라, 막 주웠어.
FF 존나 누르긴 했다.
오, 성기사의
<laughs>
아니,
화.
그냥 먹은 사람 임자여.
우리가
어차피 영웅도 없는데. <laughs>